와.
그래서 성환이는 가고 싶었어.
아까 닫아 있었어.
그래서 일로 들어온 거야? 차 정책으로?
와. 어, 어, 엄마는. 어, 면, 짠.
어쩔 수 없어, 설마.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먹어.
뭐를 생각해?
아니, 이거 여기 지나고
그래. 치킨 나왔어요.
이 목적이 들어가는 거야.
Morning glory.
맛있겠어.
Spicy morning glory. 맛있겠다. 이제 땡모반 나와요.
예.
티 멤버십으로 할인이 됐어요. 어. 결제했더니 이런 잔을 줬어요. 이쁘다. 안녕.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 졸기 안녕. 룸피니 공원. 움직인다.
어머!
저기가 돌이라고 좀 시원해서 좋아.
아이고,
아, 최대한.
귀엽네. 마기야, 줄지어서 뭐하니?
아, 대장. 어? 약간 집콕한 거 아니야, 지금?
아.
까마귀한테 부정적인데. 응.
무랑도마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현씨. 유저저 캠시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도현씨. 안녕히 가세요. 무랑 도마뱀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저게 뭐야?
댄스 런미. <laughs> 가보야, 가자, 대박 가자. 가자. 뿌이. 어머, 어머, 길에 기어 나왔죠.
쟤네 겁먹은 상태일 것 같은데.
그러게. 이뻐, 이뻐. 혀 봐, 혀.
어? 겁먹었어, 겁먹었어.
어디로 가지? 지금 저 어디 갈지 찾고 있어. 어디로 가야 하지? 제 보면 고메 마켓. 고메 마켓 뒤에 있어요. 와.
어, 어, 아니, 아니. 내, 내가 재밌게.
<laughs> 내가 듣게.
그 옆, 옆가게 문 닫, 문 닫았더만.
귀여운 지갑.
음, 귀엽다.
근데 약간 한국 가면은 별로 안 귀여울 것 같아. 여기니까 귀엽지. 이거.
어, 귀여운데? 이런 거? New네, new.
갱동. 들어봐. 저기 거울도 있어. 저기.
그거 뭐야?
왜냐면 같이 이러고 다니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
그럴 것 같긴 해.
한 바퀴 돌고 여기서 만날까?
근데 뭐 살릴 건데?
나는 일본산 딸기가 이렇게 생겼어.
신기하네.
짜잔! 오늘 시암 파라곤에서 쇼핑한 것들 날 갖다 왔어요. 이거 귀여워서 샀어. 이거 이따 나중에 매봐야지. 이거 유명한 거 언니가 코코넛 좋아해서 언니 주려고 샀고, 이건 내가 궁금해서 초콜릿 좋아하는데 망고랑 초콜릿 궁금해서 샀어. 이건 똠양라면, 똠양라면 사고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이거가 떠가지고 샀고 먹어봐야지. 이거 쿠앵크 포키 처음 봐서 샀어요. 이거는 친구들이랑 줄 거. 그리고 이것도 이제 뿌리려고 샀고, 이거는? 이것도 뭐 뿌리려고 샀네? 이거는 궁금해서 내가 먹어보려고 샀고, 꿀 몇 개 사고, 이것도 가기 전에 봤는데 싱가포르에서 진짜 맛있게 먹은 과자라고 누군가 글 올린 거 보고 샀어요. 이거는 black pepper crab. 좋지. 다 맛있게 먹어봐야지.
시암 파라곤 고메 가서 망고스틴 샀는데 아저씨가 이런 것만 골라줬어. 아저씨가 맛있는 거 골라준 줄 알고 그냥 있었는데, 그치?
짜증나 진짜.
막 고맙다고 했는데.
다신 안 가.
이거 깠는데 다 이래. 이거 어떻게 먹어? 상한 거, 이거 완전 상한 거.
재수없다.
지금 마사지 예약 시간을 맞추기 위해 빠르게 걷고 있어요. 걷다가 짠! 샀어. 아파. 발도 아프고.
막 아예 몰라요. 카운터 막상 쭉
시식할 때 다 이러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에휴.
또 우리 너무 추억거리 없어가지고 추억거리 만들어 주려고 했나 보네.
그래서 그게 그렇게 망고스틱 그게 비싸요? 여기요?
오십구 바트? 망고는 구십일 바트.
진짜 싸다.
이거는 과일 모둠은 칠십구. 이거 할인됐네. 늦게 가서 그런가?
응.
멜론 구십일 바트.
이거요?
응?
이거는 편의점에서 사온 어제 먹은 것 같은 빵.
아니지. 틀리네. 어떤 거예요?
음.
두 시간 걸렸죠?
네.
저희 가이드분이 표를 사러 가셨어요. 오늘은 파타야 일일 투어를 예약해서 왔어. 파타야 진리의 성전 입구입니다. 아, 날씨 좋아요. 더워 보여, 코끼리. 근데 저거 타면은 그 시선 집중되네. 만져봐. 안 돼? 돈 터치 없는데?
아,
하나, 둘, 셋. 아니, 안 해. 밥 먹으러 왔어요. 너무 더워 지금. 삼십오 도? 솜땀. 이거는 여기서 따로 시켰어요.
돼지고기 사태 구이라고
아. 음.
어, 뭐, 땅콩 냄새, 땅콩 냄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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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카. 감사합니다. 엄마 물어봤는데 먹었, 먹었나? 음. 아, 맛있어? 그냥. 아, 아, 맛있나 한번 먹어봐. 음, 그래서. 제가 다 똑같은 것 같아. 원, 원.
<laughs> 노팍 잘했어. 근데 여기서 맛 향 세다고 봤어.
센 거 같아? 그냥 느껴져?
어, 상관없어.
누들면. 근데 그거 사이즈가 뭘까?
미디움 아니야?
근데 세 개 다 통일해서 줬잖아.
어, 다 미디움으로 준 거 아니야?
삼십이 맞는 거겠지?
어. 맛있어 보이지 않아?
밥 먹고 기사님이 사주셨어요.
응, 응, 이따 먹고 사.
육로 입구에 마스코트래요. 귀여운 조커가 있어요. 어, 뭐? 저거 공룡? 아, 뭐야? 코끼리랑 교감하는 거네.
Take, take on. Can, can. Together, Uma, together. Can stand here. No dangerous. Have the staff control. So cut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어이구, 어이구. 와, 제 얼굴 돌리는 거 봐.
땡모반은 마음에 들어, 엄마?
음, 그건 맛있어.
다행이야.
그냥 수박 갔는데 뭐.
망고 스무디도 맛있고.
우리 숙소 가서 뭐 먹지?
망고 사갖고 가야 되는데.
어?
우리 스무디 사가고 싶은데.
스무디? 엄마는 망고?
어, 망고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라임이네.
어, 근데 잠깐 사고 싶은 초콜릿 있었는데 초록색이야.
초록색?
약간 봉지.
마일로?
어, 맞아. 마, 그거 맞는데?
마일로 싱가포르.
아, 그래?
아니, 아니, 아닐 수도. 줘? 몇 개 줘?
아니야, 근데 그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이거. <laughs> 하나만 사볼까? 아, 나 이거 쌤아.
나 커피.
내가 찾던 거예요. 일, 이. 몇 개 넣어? 어, 그래? 삼, 사,
하나씩 다섯 개. 우리는 두 개씩 하네? 역, 역수임 미쳤네.
오, 육. 아니야, 아머니 사다 달랬으니까 아머니 두 개. 너 몇 개?
두 개.
두 개. 나는 일, 이.
나 하나 먹을래.
이거 뭐야? 무슨 맛?
굳이
맛이 다르네? 약간 맛이 달랐네? 신라면, 뭐야? 아, 이거 그냥 신라면이야? 이게 뭐야?
후라이, 볶음면,
이거는? 아!
국물면.
똠얌. 아, 그럼 종류별로 해야겠다.